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삼월 구일 토요일 이 차 판매품이고요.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명명품 삼 종과 무명품 칠 종입니다. 어, 일 번에는 태극선이고요. 세촉에 큰 자마 하나 달려 있고요. 이 번에 자봉, 자봉이고요. 삼 번에 단군무지에서 호가 살짝 들어있는 단군무지 호고요. 두절 호피반이고 사 번은요. 사 번 두절 호피반이고요. 어, 육 번에는 호봉륜입니다. 칠 번에는 두화변, 어, 입변입니다. 두화변으로 까닥지, 두화변 까닥지 입변입니다. 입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두화변 형태입니다. 변이 아주 예쁩니다. 칠 번에는 코주부 수정 삼 반이고요. 복색화, 원파나 복색화의 꽃을 피우는 그런 품종이죠. 팔 번에는 단엽성 삼 반 호입니다. 구 번에는 소심이고요. 소심 내촉입니다. 꽃대 환경이고요. 어, 향기가 납니다. 어, 십 번에는 항아이고요. 꽃이 아주 예쁜 항아입니다. 꽃사진 첨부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 품종이고요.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두 분을 선택을 하시면 일만 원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분당, 어, 육만, 어, 일 번 태극선 세촉짜리 육만 원하고, 어, 팔 번에 단엽성 삼 반호 육만 원만 빼고는 나머지는 다, 어, 사만 원, 오만 원입니다. 분당 오만 원입니다. 어, 금액도 저렴하고 또 일만 원 할인 혜택을 한번 누려보시고요. 어, 오늘 열 품종을 또 천천히 한번 소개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고요. 어, 내일 일요일 영상은 오후 다섯 시에 올라갑니다. 일요일은 오전에 영상을 올리지 않습니다. 오후 다섯 시에 항상 올립니다. 일요일 영상은 오후로 기대해 보시고요. 좋은 품종을 들고 일요일 또 찾아뵙겠고요. 오늘은 이 차 판매품, 어, 두 분 선택 시 일만 원 할인됩니다. 전, 어, 뿌리 확인하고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명명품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세촉이고요. 벌브 하나 있고 큰 자마가 아주 아주 큰 왕건이 자마가 하나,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태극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키가 크네요. 네, 자봉입니다. 자봉은 어, 두 촉이고 어, 양쪽으로 자마 하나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성장 하나 있고요. 이쪽도 하나 성장하고 있고, 어, 뿌리 어, 네 가닥 다섯, 긴 뿌리 네 가닥, 짧은 뿌리 네 가닥입니다. 어, 긴 뿌리 네 가닥, 짧은 뿌리 네 가닥인데, 어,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또 자마가 하나 두 개 성장하고 있으니까 또 자마 뿌리 새로 내리고 그렇게 하면 또 어, 괜찮겠습니다. 자봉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애시나 두 개입니다. 삼 번에는 어, 당근무지입니다. 당근무지 어, 두 촉이고요. 당근무지에서 호가 이렇게 살짝 들어 있습니다. 당근무지 어, 호, 전진촉, 엄마촉 두 촉이고 자마 양쪽으로 어, 세 개, 두 촉 다 자마가 있네요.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합니다. 사 번에는 두절 호피반입니다. 두절 호피반이고요. 어, 자마가 양쪽으로 자마눈 있습니다. 어, 뿌리는 세 가닥이고 좀 부실하지만 자마 어, 세 가닥 있고요. 종자성은 아주 좋은 그런 후육질의 두줄 호피반입니다. 오 번에는 어, 호봉윤입니다. 호무늬, 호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호가 아주 이렇게 잘 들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잘 들어 있고 뿌리 가닥수 많고 뿌리 땡땡하고 건강한 뿌리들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또 자마 눈, 어, 각 촉마다 한 개씩 보이네요. 육 번의 난초입니다. 육 번의 난초는 어, 어, 입변 두화변입니다. 어, 입변이 상당히 어, 예쁘고요. 어, 짝변의 입변 두화변이고요. 까닥지입니다. 까닥지 후육질입니다. 두화변, 까닥지, 입변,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 뿌리 가닥수 많고 뿌리 좋습니다. 자마눈도 양쪽에 하나씩 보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에는 코주부 수정 삼반입니다. 코주부 수정 삼반 무늬 이렇게 잘 들어 있고요. 어, 이렇게 코주부, 코주부로 잘, 어, 오가져 있습니다. 코주부 수정 삼반 뿌리 세 가닥이고요. 자마눈은 이쪽에 한 개, 어, 어, 이쪽에 한 개, 자마눈이 두 개 보입니다. 어, 뿌리는 세 가닥입니다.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또 자마 붙어서 자마에서 뿌리 빨리 내리면 되겠고요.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어, 단엽성의 후육질의 어, 삼반호입니다. 삼반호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어, 초세도 예쁘고 무늬도 아주 잘 들어져 있는 단엽성의 삼반호입니다. 뿌리, 어, 짤막한 뿌리들이지만 둘, 여섯 가닥이고요. 생장점 살아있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벌브 하나에 벌브에 또 자마눈이 한 개 보입니다. 벌브에 자마눈 보이고요. 전진 쪽에도 자마눈 보입니다. 구 번에는 어, 소심입니다. 소심, 어, 꽃이 이렇게 어, 소심입니다. 좀 핀지가 조금 됐습니다. 소심이고요. 내촉이고 어, 향기가 나는 소심입니다. 뿌리 어, 아주 좋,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자마 어, 이렇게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자마가 볼록해지고 있고요. 또 각 촉마다 자마 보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를 조금 솎아야 될 것 같습니다. 뿌리가 너무 많습니다. 어, 십 번에는 어, 항아입니다. 어, 꽃이 아주 예쁜 둥글둥글한 그런 어, 색감이 아주 예쁜 항아입니다. 항아 어, 두 촉이고요. 뿌리 어, 다섯 가닥에 두 촉입니다. 또 자마 눈이 한 개 어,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뿌리 어, 생장점이 살아있는 뿌리이고요. 뿌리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열 품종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태극선입니다. 어, 중투복색화 태극선이고요. 어, 화순군과 화천군에서 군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어, 재테크로 하고 있는 그런 어, 태극선입니다. 꽃도 아주 예쁘고요. 또 어, 중국의 수출품으로 어, 촉수 늘리고 배양 중에 있으니까 또 재테크로도 한번 해 보십시오. 농사용으로 어, 적합합니다. 지금 어, 세촉입니다. 세촉에 어, 또 자마가 이렇게 크게 하나 지금 포트 밖을 뚫고 나오는 어, 직전에 어, 큰 왕건이 자마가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세촉인데 어, 가운데 촉은 이렇게 갈점이 한 입장 있습니다. 가운데 촉 갈점이 한 입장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고요. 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태극선 어, 세촉에, 세촉에 신화 한 촉 있고요. 십구에 영 점 팔입니다. 십구에 영 점 팔이고요. 이것도 분당 육만 원 아니고 그냥 분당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분당 육만 원으로 책정하였는데 한 입장 갈점이 있는 관계로 그냥 분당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세촉에 큰 자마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십사, 십구에 영 점 팔입니다. 분당 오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어, 자색설 자봉입니다. 홍자하의 자봉입니다. 어, 자봉 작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최상작입니다. 작상태 최상작이고요. 하얗게 뭐가 묻었네요. 어, 작상태는 최상작입니다. 최상작 두 촉이고요. 어, 자마 또 두 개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입장이 깔끔합니다. 입장 전체가 아주 어, 깔끔하고요. 작상태는 아주 좋은 상작이고요. 음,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이십구에 일 점 영입니다. 이십구에 일 점 영이고요. 어, 금액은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뿌리가 다섯 가닥이니까 조금 약한 관계로 금액은 저렴하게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최상작입니다. 잎은 굉장히 최상작입니다. 뿌리는 다섯 가닥인가 그 정도 되고 자마 두 개 붙어 있습니다. 삼 번은 단군무지 호입니다. 단군, 단군은 중투화 소심입니다. 중투화의 소심이고요. 어, 단군무지 지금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작상태, 어, 잎 폭도 넓고 잎장수도 깔끔하고요. 잎장수도 많고 잎폭도 넓고 잎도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맨 뒷대 쪽에 이게 백월에 약간 호식으로 한, 한 줄이 있습니다. 호식으로 약간 살짝, 어, 실호식으로 살짝 있는데요. 네. 약간 실호식이 보이는데요. 하여튼 실호로 살짝 약하게 약간 반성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어, 단군무지, 어, 중투화 소심 단군무지 호 전체적으로, 어, 전진초 입장은 깔끔, 깔끔합니다. 어, 엄마촉은 노대가 이제 살짝 나기 직전이고요. 어, 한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어, 뒷대촉은 두 입장이고요. 어, 전진촉에는 입장수도 많습니다. 입장수 많고 건강한 난초입니다. 단군무지 중투화 소심 한쪽에 자마, 어, 일 점 오 촉으로 치겠습니다. 두 입장 쫑대촉으로 치겠습니다. 일 점 오 촉이고요. 자마 두 개입니다. 사이즈는, 어, 십육에 일 점 일이고요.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어, 사 번은 두절 호피반입니다. 두절 호피 무늬 이렇게 전체적으로 두절 호피로 잘 들어 있습니다. 두절식으로 이 잎끝마다 이렇게 잎장마다 이렇게 두절 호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딱딱 끊어서 무늬가 드는 그런 두절 호피반입니다. 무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잘 들어 있고요. 두절 호피 어, 한 촉에 십사에 영 점 구입니다. 십사에 영 점 구이고요. 어, 두절 호피 금액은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종자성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뿌리가 세 가닥 조금 약한 관계로, 어, 이벤트 판매로 올렸습니다. 뿌리 세 가닥이면 배양은 충분합니다. 자마눈 또 두 개 양쪽으로 붙어 있고요. 금액 오만 원입니다. 사 번, 오 번에는 복륜호입니다. 호복륜입니다. 어, 호복륜 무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호복륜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잎장마다 호복륜 무늬가 이렇게, 어, 화려하게 잘 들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호복륜 무늬 잘 들어 있는 그런, 어, 복륜이고요. 어, 전진 전진 두 촉이고요. 어, 십오에 영 점 칠입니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육 번은 두화변 잎변 까닥지입니다. 후육질의 두화변 잎변입니다. 이 변이 상당히 이렇게 잎이, 어, 잘 오가 있습니다. 이 끝들이 배골이 아주 깊게 잘 오가져 있고요. 잎변이 상당히 예쁜 잎변입니다. 둥글둥글 하면서 잎이 안으로 잘 오가져 있는 그런, 어, 잎변, 배골이 깊은 그런, 어, 잎변 두화변입니다. 장단엽성 두화변 잎변이고요. 아주, 어, 잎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이렇게 상당히 잎변이 이 끝이, 어, 둥글둥글 하면서 약간 안으로 잘 오가져 있는 그런 잎변입니다. 어, 잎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어, 두화변 잎변 까닥지 두화변 잎변, 잎변이고요. 어, 두화변 잎변 전진 한촉입니다. 자마 있고요. 어, 사이즈는 십에 영 점 칠입니다. 십에 영 점 칠이고요. 변이 안으로 잘 오가져 있는 아주 예쁜 변, 잎변입니다. 두화변 잎변입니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칠 번은 코주부 수정 삼반입니다. 코주부, 어, 코주부 수정 삼반은 이 끝이 이렇게 갈색으로, 어, 타 들어간 그런, 어, 무늬를 하고 있죠. 이게, 갈색으로 타는 게 특징입니다. 어, 코주부는 또 잘 오가져 있고요. 어, 잘 배골이 아주 깊게 또 잘 오가져 있고요. 이쪽으로도 무늬가 어, 잘 들어있는 코주부 수정 삼반입니다. 코주부 수정 삼반은 어, 원판화, 복색화의 원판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원판 삼반 복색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이고요. 꽃이 둥글둥글한 원판화 또 두화라든지 이런 예쁜 꽃을 피우는 어, 이게 지금 잎이 이런 무늬를 하고는 있지만 타는 듯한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 어, 잎변이지만 그래도 꽃은 아주 예쁜 꽃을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코주부 수정 삼반 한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십사에 일 점 영입니다. 십사에 일 점 영이고요. 금액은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팔 번은 단엽성 삼반호입니다. 어, 초세도 예쁘고요. 잎변도 예쁘고 무늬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고요. 아주 후육질입니다. 후육질이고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그럼 육질이 좋으면서 어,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깔끔한 잎변에 어, 무늬도 전체적으로 아주 무늬가 잘 들어있는 단엽성 삼반호 잎변입니다. 단엽성 삼반호 잎변 어, 아주 변도 예쁘고요. 육질도 단단하고 좋습니다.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고요. 꽃을 한번 또 기대해 볼 만하고요. 여배와 꽃 두 가지가 다 될 수 있는 예품입니다. 어, 단엽성 잎변 삼반호 전진 한쪽입니다. 벌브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오 점 오에 영 점 육입니다. 아, 오 센티미터로 보시면 되십니다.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육입니다. 사이즈 작지만 아담하면서 후육질이고요. 어, 단엽성에 어, 무늬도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금액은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입니다. 구 번은 소심입니다. 소심이고요. 어, 꽃, 어, 소심 내촉의 꽃대 한경입니다. 어, 올해는 꽃대를 한 대를 달았지만 내년에 이제 꽃대를 여러 대 달면 되겠고요. 촉수도 더 늘리시고 꽃대 여러 개 달면 어, 또 소심도 아주 예쁘죠. 꽃향기가 나는 그런 소심입니다. 약간 어, 꽃향기도 살짝 있고요. 꽃이 이제 핀지가 조금 되다 보니까 봉심이 조금 벌어져 있습니다. 봉심이 벌어져 있고요. 하형은 상당히 예쁜 그런 소심입니다. 어, 꽃대 한경에 어, 내촉이고요. 소심 내촉의 꽃대 한경 이십사에 영 점 팔입니다. 이십사에 영 점 팔이고요. 금액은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으로 또 구매하셔서 내년에는 꽃대를 많이 한번 달아 보셔서 어, 꽃 향기도 한번 맡아보십시오. 꽃이 향기가 있는 그런 소심입니다.
십 번은 항아입니다. 어, 항아이고요. 어, 꽃이 또 이렇게, 어, 단정하고, 어, 또 둥글둥글한 그런, 어, 꽃이, 어, 하여, 항아의 하형입니다. 하형이 아주 예쁘고요. 꽃 색감도 또 좋고요. 어, 꽃사진 첨부하니까 항아의 꽃을 한번 또, 어, 보시고, 어, 참고하시고, 꽃은 또 이렇게 한 촉수가 좀, 어, 서너, 네다섯 촉 정도 더 올리시면 꽃대가 올라오겠습니다. 좀 시간은 꽃을 피우려면 한 이, 삼 년 정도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꽃은 상당히 좋은 종자입니다. 좋은 종자 항아입니다. 두 촉에 십오에 영 점 칠이고요. 꽃도 색감도 아주 좋고 둥글둥글한 그런 하형이고요. 전체적으로 잎장은 아주 깔끔합니다. 잎장이 아주 깔끔하고요. 어, 몇 촉 정도 더 올리면 아주 멋진 항아가 되겠습니다. 금액은, 어, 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어, 금액 그냥, 음, 저렴하게 또 드리게, 드릴게요. 꽃을 한번 또 피우시기 위해서 몇 년을 키워야 되니까 금액은 또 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꽃이 아주 예쁩니다. 네, 일 번부터, 어, 십 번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고, 어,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명명품이고요. 사 번부터 십 번까지는, 어, 무명품입니다. 어, 두 분 선택을 하시면 두 화분에, 어, 일만 원 할인도 해드립니다. 어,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어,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한, 어, 주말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